2022년 9월 14일 다니엘 후아유 기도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이 아침 성경책을 읽게 하여 주시고 오늘은 이집트 탈출기 출애굽기 8장부터 12장까지 읽었습니다. 말씀 중에 묵상한 부분은 10장 1절 말씀과 2절 말씀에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다시 바로에게 가거라. 내가 그와 그의 신하들을 완고하게 한 것은 그들 가운데 내가 이런 기적들을 행하여 내가 내 자녀들과 손자들에게 내가 어떻게 이집트 사람들을 벌하고 그들 가운데 기적을 보였는지 말할 수 있게 하며 또 내가 여호와임을 너희가 다 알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이 구절을 보면서 현재 배우자가 몸이 좀 안 좋은데 많이 안 좋아질 것 같은데 병원을 안 가고 버티고 있습니다. 내과 가서 선생님께 보이고 진단을 받으면 될 것 같은데 가지 않으려는 배우자와 지금 실갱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나 기도하던 중에 이 구절을 읽으면서 완강하게 하는 것도 주님의 뜻이라는 마음이 왔습니다. 제가 설득을 아무리 하고 여태까지 살아온 결과 제가 무엇을 한다고 해서 그대로 따라지고 변했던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주님이 부르던 때 나사로가 죽었을 때도 마리아와 마르다의 행동이 틀렸듯이 주님께서 아직 집에 도착하지 않고 먼 발치에 동네 입구에 들어섰을 때 뛰어나간 마르다는 주님은 입으로는 믿는다고 하면서 훈연과 원망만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주님이 부르는 그 순간까지 자리에 앉아 있다가 주님이 부르신다 하니 그날 일어났습니다. 그 구절이 갑자기 대비되면서 읽으면서 또 생각하는 출애굽기에서 나온 제가 느낀 감동은 출애굽기 12장의 40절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에서 430년 동안을 살았다. 그런데 여호와의 백성들이 이집트를 떠난 것은 430년 되는 그 해의 마지막 날이었다. 결국 그 수많은 재앙을 다 받고 나서야 바로의 완강한 마음이 풀어져서 430년 되는 마지막 날 떠났다고 합니다. 그것 또한 주님께서 준비해 놓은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준비해 놓은 삶, 그 삶을 가기 위해서 노력하며 저는 이 자리에서 가만히 지켜보는 게 제 임무라고 알면서도 매일매일 저는 그렇게 끊임없이 제가 나서려는 죄와 싸웁니다. 제가 죄를 다스릴 수 있다고 하셨으니 그 말씀에 의지하여 다스려야 된다는 생각으로 가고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깨우쳐 주시고 요새 방클의 새벽 사역과 제가 맞지 않습니다. 시간 관계가. 제가 좀 더 영적으로 노력하고 정신력으로 버텨야 하는데 때로는 육에 따라 더 많이 잠을 자는 것 같습니다. 주님. 그것 또한 내 주님께서도 다 알고 계시리라 생각하며 제가 좀 더 다잡고 더 노력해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알려주시옵소서. 그러나 그 자리에서 주님이 시키는 대로 마음 주시는 대로 마음으로 제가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알기에 이런 루틴을 만들어주신 이 훈련을 겪게 하게 하여 주셔서 언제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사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